네, 반갑습니다. 급준선연구소입니다. 자, 이제 미국 대선이 하루 앞으로 남았는데요. 자, 일단 현재 해외 선물 현재 흐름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은 예상은 드릴 수 없다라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좀 전에 예전에 영상에서도 남겨드렸다시피 자, 미국 대선 아주 빅 이벤트로서 추세가 강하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섣불리 예상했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또는 회원님들이 손실이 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니까 예상보다는 현재 뭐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ude oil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crude oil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네, 지금 하방이 연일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거의 한 6거래일 정도 이 하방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지난주부터 10월 말부터 지금 하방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차트에서는 미리 예측을 해주지 않습니까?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매도 신호가 발생이 되고 있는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항선까지 일봉이죠. 네, 일봉. 일봉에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예상은 예상일 뿐이지만 이 차트를 반대로 간다. 네, 차트에 반대로 가면은 반드시 손실이 날 수가 있겠습니다. 무조건 급준선 차트대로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일단 지금 6거래일째 매도 시그널 확정이 나와서 6거래일째 빠지고 있어요. 자, 어쨌든 중요한 구간마저도 무너뜨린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오늘 월요일이죠. 11월 2일인데 자, 이제 슬슬 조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네, 지난주에 언급해 드렸던 대로 11월 첫째 주부터 대형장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랬는데 벌써 시작이 됐어요. 지금 시작 중이고, 자, 오늘도 변동폭이 엄청납니다. 네, 변동폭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양봉 아래 꼬리가 조금 과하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양봉 아래 꼬리가 좀 과도하게 좀 달리고 있죠. 그러니까 요게 좀 휩쏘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저기마저 무너진다면은 이제 지속해서 이제 하방의 전주곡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계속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는데, 자, 일단 그 양봉 아래 꼬리, 요것도 큰 의미를 또 둘 수가 있겠습니다만 섣불리 말씀을 못 드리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한번 진입 차트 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차트 보시면은, 네, 지금 오늘 조금 좀 반등이 좀 나오고 있어요. 좀 강하게 지금 좀 매수포로 좀 나오고 있고, 이제 미국장 개장, 네, 11시에 개장했죠. 네, 개장 전에 이제 매도 신호 나와서, 네, 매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 수급이 조금 활발해지다 보니까 지금 수익 나기가 좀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네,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뭐 존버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존버 하시는 분들은, 네, 일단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존버 이런 거 조금 위험할 수가 있고, 이 대형장에서는 조금 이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네, 이런 분들한테 좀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하방, 상방 굉장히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무턱대고 한 방향으로서 보유하고 있는 전략 굉장히 안 좋아요. 예, 중장기 존버 하시는 분들은 좀 자제, 네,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안 하시는 게 낫고, 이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네, 뭐 소계약으로 단타 치고 이러시는 분들은, 예, 이번 주에 특히 수익 나기가 수월할 수 있다라는 점 다시 말씀드립니다. 거래량이 받침이 돼줘야지, 네, 신호가 나와도 그냥 상방으로 뭐 50tick 100tick 나오고, 뭐 하방 나오면은 그래도 뭐 못하면 30tick 50tick 나오니까요. 네, 그 부분 잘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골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네, 자, 골드 일봉 차트인데요. 자, 지난주에 다시 한번 매도가 나옴으로써, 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매도, 지난주 수요일날 좀 나오는 모습 나왔었죠. 나오면서, 네, 좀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중요한 것은 이 9월 24일에, 네, 저점 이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다음에 121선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구간인데, 지금 일단은 좀 약간 방향 갈피를 못 잡고 있는 모습을 좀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연속 이틀 양봉의 모습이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또 요거 자체도 좀 전에 crude oil 같이 휩쏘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올라갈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또 후려칠 수가 있고, 내일 봐야 알지, 내일 봐야지, 뚜껑 열어봐야지, 네, 방향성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지금 골드 같은 경우는 일단 매도 신호 중이다. 자, 121선을 살짝 이탈하는가 했더니 다시 한번 올라타고 있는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일단 지금 요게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121선을 다시 재이탈하면서, 네, 지난주 목요일에 저점을 무너지면은, 네, 이거 다시 한번 또 내려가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항상 그 예측은 가능한 겁니다. 네, 어느 정도 이 마디 구간, 마디 매매들 많이들 하시죠. 자, 저점, 뭐 최고점 이런 거. 자, 어쨌든 121선 무너지면서, 네, 요쪽 아랫꼬리 무너지면은 다시 한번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더라. 네, 그것만 골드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 외에는, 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뭐 저도 잘 모르겠죠.
자, 그리고 네, 내일 대선은 네, 우편 투표함이 굉장히 많답니다. 지금 코로나 비대면으로 인해서 전 각주 네, 우편으로 지금 수거가 되다 보니까 이 결과가 굉장히 오래 걸린다라는 네, 지금 뉴스를 접했거든요. 자, 그 얘기인즉슨 결과 나올 때까지 해외 선물은 계속 요동친다는 얘기거든요. 상방 나오고 하방 나오고 상방 나오고 하방 나오고, 이 진폭이 예전처럼 뭐 20tick, 30tick, 뭐 30tick, 50tick이 아니란 얘기죠. 네, 해외 선물 잘 하시는 분들은 오래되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네, 한 방에 300tick, 뭐 500tick, 뭐 1000tick, 뭐 600tick, 800tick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네, 이 단타, 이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은 기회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우편 투표가 유리할 수가 있다. 수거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추세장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은 지난주에 이어서 지금 계속 지금 빠지고 있는 네, 하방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속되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지속이 되고 있다는 얘기니까 뭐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일봉 매매, 일봉으로 네, 매수 신호 나오면은 뭐 매수 포지션 잡고서 존버하시고요. 네, 매도 신호 나오면은 뭐 한 2, 3일이라도 존버하시면 이렇게 수익이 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존버하시는 분들은 일봉으로 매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나스닥은 네, 지금 거의 뭐 이거래, 예, 죄송합니다. 2주일, 네, 2주일 정도 지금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8거래일 정도 지금 하방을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일단 오늘은 뭐 살짝 네, 장대 양봉 음봉 나오고 양봉 살짝 윗꼬리 나고 네, 올라가다 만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음봉 나오고 오늘도 뭡니까? 네, 올라가는 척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네, 윗꼬리도 지금 네, 생기고 있고요. 자, 결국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디까지? 네, 121선까지 보이고 있죠. 지지선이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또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도를 들어가셔라 뭐 그런 말씀을 드리긴 뭐하고요. 이 존버하시는 분들의 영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가 있다. 아셨죠? 예. 그리고 반대로 매도를 들어가신 분들이 네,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에 음봉 윗꼬리 요 구간 있죠. 네, 요 구간이 돌파가 되면은 네, 매도 수익이 나셨다라면은 정리하는 구간으로 보시면 되죠. 이렇게 지금 그림 보이시죠? 네, 이렇게 지금 뚫어버리면 네, 이 초록색 저항선까지 올라갈 수가 있으니 네, 매도 존버하신 분들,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의 영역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를 노리시는 분들, 네, 이게 예측은 조금 불가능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죠? 네, 괜히 저기 섣불리 말씀드렸다가 또 죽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고 또 안 드릴 수도 없겠죠. 네, 안 드릴 수도 없는데, 일단은 제가 잠깐 한번 해볼 만한 자리는 뭐 이런 구간이지 않겠느냐. 뭐 10750 포인트 이 정도. 여기 121선이 물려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대선 이벤트다 보니까 탁 찍고 반등 나오기는 조금 힘들지 않겠느냐. 근데 반드시 손절이 좀 필요한 구간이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대략 네, 요 정도 구간, 뭐 10750 요쪽 구간입니다. 딱 750이 아니라 요쪽 구간에 예, 딱 지지대가 좀 존재를 하거든요. 지금 살짝 보이고 있는데, 자, 일단 근거로는 딱 121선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네, 이렇게 보니까는 언제입니까? 네, 9월 말 정도에 이 저점이 쌍바닥이 좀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물론 깨질 수가 있어서 손절을 네. 자, 말씀드렸죠. 네, 이거 반드시 저기 뭐냐, 저거 잡으셔야 된다고. 아셨죠? 손절 안 잡으시면은 큰일 납니다. 대박 나오면은 큰일 날 수가 있으니, 제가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살짝 요 정도 구간, 네, 요쪽 구간에서 한번 손절 잡고서 한번 대응 한번 짧게 잡으시는 게 낫지 않겠나. 요 구간까지 한번 살짝 내려왔다가 반등 또 나올 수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거 100%는 아니니까요. 나중에 손실 나지고 원망하시면 안 됩니다. 예. 또 뭐 잘하면은 손절선 안 건드리고 여기서 매수를 잡으신 분들은 네, 양봉 나오면은 또 대박이 터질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요 정도까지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멘트 정도라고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정도 자리. 자, 어쨌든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네, 매도존이다. 매도존이고 추가 하락 가능성도 보여주고 있다. 그 정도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방이 크게 나오려면은 지금 위에 저항이 많이 걸려 있죠. 네, 61선, 네, 21선, 그 다음에 네, 지금 여기 저항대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를 단방에 뚫을 만한 네, 이벤트냐. 충분히 대선 이벤트 날은 뭐 가능하기도 합니다만, 네, 어쨌든 중요한 저항대도 많이 존재를 하고 있다더라. 네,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쨌든 대선 전날에 잠깐 방향성 살펴보았는데요. 자, 어쨌든 기회장이 될 수 있다. 네, 그 정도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변동성이 엄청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미국과 중국과의 무역전쟁 뭐 이런 거, 네, 강대국이 되기 위한 뭐 어쨌든 뭐 그런 트러블들, 거기에서 지금 바이든과 트럼프, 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도로 지금 결과만이 남고 있습니다. 내일 돼야지 이제 나오겠죠. 뭐 하루 이틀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큰 수익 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